안녕하십니까, 이성일입니다. 십이월 삼일 다섯 시 뉴스와 경제를 시작하겠습니다. 십이삼 비상계엄 사태 일 년을 맞아 이재명 대통령이 십이월 삼일을 민주주의를 지켜낸 국민 주권의 날, 법정 공휴일로 지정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이 대통령은 진상규명과 처벌이 철저하게 이루어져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김재경 기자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십이월 삼일을 국민주권의 날로 지정하고 법정 공휴일 추진에 나서겠다고 밝혔습니다. 내란 일 년을 맞은 오늘 이 대통령은 빛의 혁명 일 주년 대국민 특별성명을 통해 암흑시대로 돌아갈 뻔했던 대한민국에 다시 빛을 되찾아준 건 국민이라고 말했습니다. 쿠데타 세력은 크게 불의했지만 우리 국민은 더없이 정의로웠다며 민주주의를 지켜낸 것을 일 년에 한 번쯤은 서로 기억하고 되새기자는 겁니다.
기념일로 정하고 법정 공휴일로 정해서 우리 국민들이 최소한 일 년에 한 번쯤은 생활 속에서 이날을 회상하고 또 다짐할 수 있게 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세계사에 유례없는 민주주의의 위기를 평화적인 방식으로 극복해낸 만큼 우리 국민에겐 노벨 평화상 수상 자격이 있다며 독재와 폭압에 시달리는 세계 각국의 민주시민에게 희망을 줄 거라고 강조했습니다.
온 세계의 민주주의의 위대함을 알린 공로로 노벨 평화상을 받는다면 갈등과 분열로 흔들리는 모든 국가들에게 크나큰 전환점이 될 것입니다.
이 대통령은 내란 세력 처벌과 진상규명을 두곤 고통스럽더라도 철저하고 정확하게 이루어져야 한다고 했습니다. 몸속의 암세포를 제거하는데 시간이 걸리는 것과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관련자들을 확실하게 처벌하고 반성하고 재발 여지가 없다면 용서하는 것이 진정한 정의로운 통합이며 봉합과는 다르다고 선을 그었습니다.
다시는 쿠데타를 꿈조차 꿀 수 없는 나라, 누구도 국민 주권의 빛을 위협할 수 없는 나라를 만들기 위해서라도 정의로운 통합은 필수입니다.
이 대통령은 특별성명 뒤 외신 기자들과 간담회를 통해선 지난 일 년이 무너진 민주주의와 국격을 회복한 시간이었다면 앞으로는 민주주의와 성장의 새로운 표준을 선보일 도약의 시간이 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MBCNEWS 김재경입니다.
비상계엄 당일 국민의힘 의원들의 계엄 해제 표결 참여를 방해한 혐의를 받는 추경호 의원의 구속영장이 기각됐습니다. 법원은 혐의와 법리에 다툼의 여지가 있었다고 기각 이유를 설명했습니다. 구승은 기자가 전합니다.
계엄군이 국회를 침탈하는 상황에서도 국민의힘 원내대표로서 의원들의 계엄 해제 표결을 방해했다는 혐의를 받는 추경호 의원에 대한 구속영장이 기각됐습니다. 이정재 영장전담 판사는 혐의 및 법리에 대해 다툼의 여지가 있어 면밀하고 충실한 법정 공방을 거친 뒤 그에 합당한 판단과 처벌을 하는 것이 타당하다고 밝혔습니다. 또 피의자의 주거와 경력, 관련 증거들의 수집 정도 등을 볼 때 도망과 증거인멸 우려가 있다고 보기 어렵다고도 덧붙였습니다. 어제 아홉 시간 동안 진행된 영장실질심사에서 내란 특검은 계엄 당시 원내대표였던 추경호 의원이 윤석열 전 대통령과 이 분여간 통화하면서 협조 요청을 받고 의원총회 장소를 오락가락 변경해 국민의힘 의원들의 계엄 해제 표결을 방해했다고 주장했습니다. 추 의원이 당시 상황을 제대로 알리지 않아 표결에 참여하지 못했다는 일부 국민의힘 의원들의 진술을 제시하며 표결 방해가 실제 벌어진 일이라는 점도 강조했습니다. 그러나 추 의원 측은 계엄에 동조했거나 표결을 방해했다는 명확한 증거가 없고 계엄을 미리 알리지 못해 미안하다는 윤 전 대통령과의 통화 직후 의원들에게 국회 본회의장 맞은편에 있는 예결위 회의장으로 집합하도록 공지했다고 해명했습니다. 이에 대해 특검은 법원의 결정은 존중하지만 수긍할 수는 없다며 신속히 공소를 제기해 법정에서 합당한 처벌이 이루어지도록 하겠다고 밝혔습니다. MBC 뉴스 구승입니다.
국회가 어젯밤 본회의에서 칠백이십칠조 구천억 원 규모의 내년도 예산안을 가결했습니다. 정부 예산안이 법정 시한 내 처리된 건 오 년 만으로 지역사랑 상품권 발행 지원과 국민성장펀드 등은 원안대로 예산에 포함됐습니다. 정부 원안과 비교해 정책펀드, 인공지능 지원 등 일부 항목은 감액됐고 미래성장 동력 확보와 민생 지원, 재해 예방, 국민안전, 지역 경제 활성화 분야에서 증액됐습니다.
오늘 의결된 예산은.
간추린 경제 소식 시작하겠습니다. 개인정보보호위원회가 고객 정보 유출을 확인한 쿠팡이 고객들에게 일부 노출 사고라고만 안내한 데 대해 표현을 유출로 수정해 다시 통지하라고 요구했습니다. 개보위는 또 쿠팡이 공동 현관 비밀번호 등 유출 항목 일부도 누락했다며 재공지를 요구했습니다. 국가데이터처가 이천이 년과 이천삼 년 사, 이천이십이 년과 이천이십삼 년 사이 열다섯 살에서 서른아홉 살 청년층 이동을 분석한 결과 비수도권에서 수도권으로 이동한 뒤 소득이 이십이 점 팔 퍼센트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비수도권에 남아있던 청년층 소득 증가율은 십이 점 일 퍼센트, 수도권에서 비수도권으로 이동한 청년 소득은 칠 점 육 퍼센트 늘어났습니다. 지금까지 간추린 경제였습니다.
미국의 대형 유통업체인 코스트코가 미국 정부를 상대로 올해 납부한 관세를 돌려달라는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관세 부과가 잘못이라며 다른 중소기업들이 낸 소송도 대법원 판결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뉴욕에서 나세웅 특파원이 전합니다.
대형 유통업체인 코스트코가 트럼프 행정부를 상대로 관세 환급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코스트코는 지난달 이십팔 일 미국 국제무역법원에 제출한 소장에서 트럼프 대통령이 근거로 삼은 비상경제 권한법이 대통령에게 관세 부과 권한을 주지 않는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면서 올해 납부한 관세 전액을 돌려주고 대법원이 적법성을 심리하는 동안 추가 부과를 멈춰달라고 요청했습니다. 앞서 지난 사월 트럼프 행정부는 무역 적자를 이유로 국가 비상사태를 선언하며 고율의 상호관세를 부과하기 시작했습니다. 이후 일부 중소기업이 소송을 제기했고 일, 이심 모두 트럼프가 의회의 과세권을 침해했다고 판단했습니다. 지난달 열린 대법원 첫 심리에서도 대법관 다수는 상호 관세에 부정적인 인식을 드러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올해 마지막 각료회의에서 관세로 미국 경제를 회복시켰다며 대법원 결정이 중요하다고 압박했습니다.
The Supreme Court case, and it's so important and so vital for this country. We're taking in hundreds of billions of dollars.
트럼프 행정부가 소송 대상이 된 비상경제 권한법으로 올해 구월까지 징수한 관세는 백삼십삼조 원. 대법원은 이르면 연내 최종 판단을 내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뉴욕에서 MBC 뉴스 나세웅입니다.
지난 삼 분기 실질 국내 총생산 성장률은 일 점 삼 퍼센트로 이천이십일 년 사 분기 일 점 육 퍼센트 이후 가장 높은 수준으로 나타났다고 한국은행이 밝혔습니다. 부문별로는 반도체 제조용 기계 중심의 설비 투자가 이 점 육 퍼센트, 반도체, 자동차 중심의 수출이 이 점 일 퍼센트 늘었습니다. 민간 소비는 일 점 삼 퍼센트 늘었고 건설 투자도 토목건설 위주로 영 점 육 퍼센트 증가해 여섯 분기 만에 역성장에서 벗어났습니다. 한편 경제협력개발기구 오이시디는 한국의 내년 경제 성장률 전망치를 이 점 이 퍼센트에서 이 점 일 퍼센트로 하향 조정하고 올해 성장률 전망치는 일 퍼센트로 유지했습니다. 기술주 중심의 위험 선호 심리가 확산하며 뉴욕 증시의 삼 대 주가 지수가 강세로 마감했습니다. 대형주 중심 에스앤피 오백 지수는 영 점 이오 퍼센트, 기술주 중심 나스닥 종합지수는 영 점 오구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대규모 개인정보 유출 사고 직후 오 퍼센트 넘게 빠졌던 쿠팡 주가 하락세는 진정됐고 제이피모건은 한국 고객이 데이터 유출에 대해 덜 민감해 보인다며 잠재적 고객의 이탈은 제한적일 것이라고 진단했습니다.
우리 증시의 자세한 시황은 삼성증권에서 전하겠습니다.
삼성증권입니다. 국내 증시가 상승 마감했습니다. 코스피 지수는 외국인과 기관의 동반 매수세가 이어진 영향으로 일 퍼센트 상승하며 구 거래일 만에 사천 선을 회복했습니다. 하락한 업종이 오락문화 하나에 그치고 상승 종목 비율이 칠십일 퍼센트에 육박하는 등 시장 전반에 훈풍이 불었습니다. 코스닥 지수는 외인과 기관의 매도에도 소폭 오르며 육 거래일 연속 상승했습니다. 오늘 코스피 지수는 사십일 점 삼칠 포인트 상승한 사천삼십육 점 삼 포인트에, 코스닥은 삼 점 오구 포인트 상승한 구백삼십이 점 영일 포인트에 마감했습니다. 투자 주체별 매매 동향을 보면 유가증권 시장에선 외국인과 기관이 매수 우위를 보였습니다. 시가총액 상위 종목이 대부분 올랐습니다. 삼성전자가 일 퍼센트 강세를 보였고 두산에너빌리티는 대미 투자금 일부가 미국 원전 건설에 우선 투입된다는 소식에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스페인의 케이 나인을 수출할 것이란 기대감에 강하게 올랐습니다. 이어 외국인이 적극적으로 매수한 에이치디현대일렉트릭과 카카오도 각각 오 퍼센트 가까이 일 퍼센트 이상 올랐습니다. 정책 모멘텀으로 중소형 건설주도 일제히 급등했는데 신임 국토교통부 일 차관이 임명되면서 국토부 주요 정책 방향이 속도를 낼 것이란 기대감이 반영됐습니다. 지금까지 삼성증권이었습니다.
영하의 추위 속 서해안 지역엔 눈이 내리고 있습니다. 조금 전 충남 보령의 모습을 보시면 하얀 눈이 펑펑 쏟아지면서 점차 눈이 쌓여가고 있는데요. 호남 서해안 지역엔 대설주의보가 내려져 있습니다. 내일 아침까지 서해안 지역은 강풍과 함께 많은 눈이 더 내리겠고요. 내일 오후부터 밤 사이에는 서울을 포함한 대부분 지역에서 비나 눈이 내릴 텐데 중부 내륙 지역은 첫눈이 예상됩니다. 내일도 강추위는 계속되겠습니다. 서울 동부와 중부, 경북 북부에는 한파주의보가 내려져 있는데요. 내일 아침 서울의 기온이 영하 구 도, 제천 영하 십삼 도, 대관령 영하 십칠 도까지 떨어져서 오늘보다 기온이 낮겠습니다. 내일 비나 눈이 오는 지역에서는 도로 살얼음을 조심하셔야겠습니다. 내일 아침 기온은 서울이 영하 구 도, 춘천 영하 십사 도까지 떨어지겠고요. 한낮에도 서울의 기온이 삼 도, 전주 오 도 안팎에 머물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수요일 다섯 시 뉴스와 경제를 마칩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